안녕하세요. 베짱이 놀이터의 서베짱입니다. 랄랄랄. 제가 오늘 왜 이렇게 신이 났느냐? 음, 맛있는 걸 먹으러 갈 건데요. 이 집은 원래 되게 유명한 곳이기도 했지만 백종원의 삼 대 천왕에 나오면서 굉장히 유명세를 탄 곳이라고 해요. 음, <laughs> 조치원에 있는 신흥파닭입니다. 여러분 닭 좋아하시죠? 제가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요! 배가 너무 고파요. 미리 주문해 놓을 걸 그랬나봐. 언제 나오나? 빨리 나와라. 드디어 기다리던 치느님이 오셨습니다. 와, 여러분 양, 양 보셨나요? 이 양? 일단 양 합격. <laughs> 얼마나, 얼마나 기다렸던 치느님이십니까? 양 보면 볼수록 마음에 쏙 들어요. 일단은 맹닭. 이거 닭 진짜 바삭해요. 음. 소스를 찍은 닭을 파와 함께. 음. 음. 왜 파닭인 줄 알겠어요. 파가, 파 향이 들어가니까 원래 바삭했던 거에다가 파 향이 들어가니까 되게 담백하고 음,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납니다. <laughs> 너무 맛있어. 음. 왜 나는 꼭 맛있으면 여기 미간에 인상이 써지지? 이렇게, 음, 이렇게 되지? 음. 음.
음. 먹고 싶죠? 맛있어 보이죠? 진짜 존맛해. 음. <laughs> 맛있어. 음.